자, 첫 번째, 자, 무한급수가요, 수렴을 하면, 네, limit an이 0 된다라고 하는 성질이 있고요. 실제 문제 적용할 때는 이 명제의 짝꿍인 대우를 이용합니다. 그래서 limit an, n번째 항의 극한값이 0이 아니면, 네, 무한급수가 네, 발산한다. 자, 이렇게 이용하는 건데 왜 그럴까요? 왜 그럴까? 우리가 증명 한번 해봅시다. 증명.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이 무한급수의 값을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let s라고 하자. S라고 하면 이 무한급수는 네, limit 네, sn으로 구한다는 걸 알고 있고 이 값이 지금 s다. 지금 이런 말이죠. 자, 따라서 네, limit an은 자, 우리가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에 의하면 an 자리엔 sn 빼기 s의 n-1이 온다는 거. 자, 우리가 n이 2 이상일 때 보통 an은 sn 빼기 sn-1이다. 이런 성질이 있었어요. 그러면 이 각각이 수렴한다는 걸 우리가 이미 알고 있으므로 자, limit sn 빼기 또 limit sn-1인 거죠. 그런데 이 limit sn이 뭐라고 그랬냐면 s가 된다 그랬어요. S. 그럼 얘도 당연히 뭐가 돼요? S겠죠. 그러니까 결국은 0 된다. 그러네요. 그러니까 limit an이 0 된다라는 게, 그죠? limit an이 0 된다라는 게 밝혔고 실제 문제에서는 그 대우를 이용한다. 따라서 이 문제는 자, 이 수열의 n번째 항이 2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limit 네, an의 극한을 구하면 2가 되니까 0이 아니잖아. 그러니까 따라서 true와 무한급수는 결국은 뭐가 되느냐? 0이 아니니까 발산이 된다. 됐습니다.